안녕하세요. 야매도 기술이다 이우철입니다. 오늘은 지멘스 PLC, 아, 제가 지멘스 피엘씨는 잘 안 해봤는데 우연히 지멘스 PLC connection으로 해서 어, 지멘스의 OPC UA, 제가 그전부터 OPC 유에이를 좀 공부해 보려고 그랬는데 마땅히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지인께서 저 피엘씨를 하나 세팅해 주셔가지고 제가 OPC UA 방식으로 이 프로그램을 해봤습니다. 어, 기존에 제가 만든 그 Fanuc NC 가공 프로그램, 데이터 백업, 빅데이터를 하는 Smart Factory 프로그램에 지멘스를 심어봤습니다. 일단은 지멘스 OPC 유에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지금 키트는 지멘스의 그 에스 세븐 천이백이라는 모델이고요. 어, 입력 DI 접점은 다섯 개, 출력 접점 네 개, 이런 식으로, 아, 오까지니까 여섯 개, DI 입력 여섯 개, 출력 네 개. 지금 OPC 제가 지멘스 PLC 못해서 지인께서 세팅을 해주셨는데 PLC 세팅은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출력이 지금 네 개가 있습니다. 지금 영 번, 영 번 비트는 깜빡이고 있죠. 영 점 오 초마다 한 번씩 깜빡이고 있습니다. 일단 지멘스 피엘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지인께서 세팅해 주신, 네, 그 제가 카톡 내용으로 받은 거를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멘스 그 피엘씨의 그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중에 보시면 왼쪽에 이제 OPC 세팅에 대해서 디비 일 번에 세팅을 했죠. 디비 일 번에 세팅을 한 내용은 clock 이 헤르츠 보이시나요? 좀 더 확대해 볼까요? clock 이 헤르츠 해가지고 영 점 오 초죠. 일 초가 일 헤르츠니까. 그래서 Q 영 점 영, 지금 보시면 깜빡이는, 화면에 보시는 깜빡이는 거, 지금 깜빡이는 요게 영 점 영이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이 있는데 요 일, 이, 삼에 대해서는 일, 이, 삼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면 디비 원 OPC 유에이의 첫 번째 name tag, 두 번째 name tag, 세 번째 name tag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name tag가 on 되면 출력, 지금 피엘씨가 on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일 대일로 일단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OPC 테스트를 위해서 부탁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오피씨의 DB 세팅, 어, 한번 보시면 DB 제가 받아서 테스트한 거, OPC, 지금 지멘스의 OPC 서버, 서버 쪽에 active 했죠. OPC UA 서버를 active하고 IP 주소는 일구이 일육팔 이에 오십으로 세팅했고요. 포트 번호는 사팔사공, 사팔사공이 OPC 유에이의 기본 포트 번호입니다. OPC UA 기본 포트 번호. 하드웨어 세팅은 rack, rack base는 영 번, 슬롯은 일 번 슬롯에 세팅이 되어 있는 이더넷이고요. 그 다음에 OPC UA 아까 말씀드린 디비 원에는 name tag가 일부터 십칠까지 있는데 일부터 십까지는 bool, 그러니까 이진, on 아니면 off, 말 그대로 false 아니면 true, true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태그 이 점 영, offset 이 점 영에는 integral, integer, integer, 어, integer 정수, real 실수, 실수를 세팅했고요. 사 점 영, 실수 사 점 영, double word 팔 점 영, word 십이 점 영, string, 어, 문자 십사 점 영부터 double integer, double integer 사십육 점 영, 바이트 오십 점 영, 예, 이렇게 세팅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세팅을 해주셨고, 아, 이건 저한테 택배를 보내준 거고요. <laughs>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 하려고 프로그램을 짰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에스 세븐 Watcher라는 거를 인터넷에서 제가 좀 찾아서, 이게 지금 지멘스 어, 에스 세븐 그 OPC UA 그 모니터, 모니터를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제가 좀 구글링해서 받았습니다. 어, 받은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atcher라는 거고, 라이브러리 설명서고, .NET 사 점 육, 어, 샘플 코드, 샘플 코드도 들어가 있고요. C샵이랑 브이비가 있고, 샘플이 라이브러리 샘플입니다. 실제 모니터 샘플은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실행 파일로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Watcher, 에스 세븐 Watch Watcher를 실행해서 제가 실행해서 지금 PLC, 여기 보시는 PLC, 지금 피엘씨를 제 노트북에 이더넷으로 연결을 했고요. 피엘씨는 지멘스 보시면 설정이 어, Siemens S7 천이백, 맞죠? 천이백의 IP 주소 아까 보여드린 일구이 일육팔 이에 오십 번에 영 번 rack에 일 번 슬롯 이렇게 세팅하고, watch 그 인터벌은 영 점 오 초, 오백이니까 영 점 오 초마다 reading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러면 watcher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보신 일 대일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거 얘를 일로 해서 write 하면 얘 일 번이 on 될 겁니다. 보시면 일, 일로 하고 write, write 하면 켜졌죠? 여기 좀 켜지죠? 그 다음에 이 번 하고 write, write 하면 두 번째 켜지고요. 여기도 write 하면 세 번째 켜지고, 요 지금 heartbeat 영 점 오 초 깜빡이고 나머지는 일 대일로 대응된다고 그랬죠. 디비에 아까 설정을 보시면, 음, 설정을 보시면 이게 지금 일 대일 대응으로 on되면 OPC 유에이에서 on 시키면 출력이 on되고 off 시키면 off되고, 다시 한번 off하기 위해서 영, 그 다음에 write 그러면 꺼졌죠. 그 다음에 영, write, 예, 이 번이 꺼졌죠. 그 다음에 영, write, 예, 꺼졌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데이터 영역이라 실제 내부, 내부 메모리이기 때문에 판단이 안 됩니다. 얘로 여기에서 변경을 하면 PLC가 변경이 됩니다. 왜 이 watcher를 켜놨냐면 이 소프트웨어랑 제가 이제 프로그래밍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거를 실행하고요. 실행을 하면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예전 제 그 화낙, 화낙의 공구관리 뭐 매크로 프로그램에 지멘스 칸 해놨죠. Siemens S7 ping test 성공했고요. 얘로 지멘스가 connection 됐습니다. 제게 connection 됐습니다. 똑같죠? 여기에 설정한 예, 일구이 일육팔 이에 오십 영 번 rack에 일 번 슬롯으로 connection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read 버튼으로 읽었을 때 맞는지 보세요. 디비엑스 제가 요 순서대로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바이트, bool, 지멘스는 bool, 영 아니면 일, 그 다음에 integer, 정수, real, 실수, 어, Double integer, 그 다음에 word, double word, string, byte 이렇게 긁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항목별로, 예, 항목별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ddress 주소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Address 주소는 여기 와처에 있는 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와처에 있는 첫 번째 디비엑스 데이터베이스 일 번 데이터베이스에 디비엑스 영 점 영, 영 점 영이죠. Read 해 보겠습니다. Read false, false 맞죠? 하나만 true 해볼까요? 어, 얘만 true해서 write 하면 얘 true 돼 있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영 점 영 true 돼 있으니까 하나 켜졌겠죠? 여기 네, 켜졌죠? 그 다음에 read 하면 얘는 true가 되죠. 네, 그렇게 해서 쭉 read 해 보겠습니다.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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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 네, read 했을 때 지금 PLC에 있는 거랑 동일한지 보실까요? 이 번 디비더블유 이 번 칠십칠, 네, 칠십칠 맞죠? 디비더블유 이 번 칠십칠. 그 다음에 real 실수함수 디비디 사 점 영, 디비디 사, 여기 점 영은 사라졌네요. 점 영 오십오, 그 다음에 팔 점 영 육십육, 그 다음에 십이 점 영 팔팔팔, 그 다음에 십사 점 영 디비비 십사 점 영은 string이기 때문에 문자 상수 야매도, 예, 야매도 똑같죠. 그 다음에 삼십 점 영 Smart Factory, Smart Factory 구구구, 구구구, 그 다음에 오십에 이백. 어, 그러면 제 거를 real time, real time 실시간 reading으로 바꾸고요. 음, 여기에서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게 변경되는지. Smart Factory 여기 한번 변경해 볼까요? 뭐라고 변경해 볼까요? 빅데이터, 빅데이터 이렇게 변경해 볼까요? 네, write 한번 해볼까요? 변경됐죠? 빅데이터 제 소프트웨어 변경됐습니다. 구구구, 구구구 변경해 볼까요? 십, 십, write, 예, 십으로 변경됐죠? 그 다음에 위에 거를 on 해볼까요? 일, true, 예, true 변경됐죠? 팔팔팔, 팔팔팔을 이오칠칠 변경해 볼까요? Write 이오칠칠, 예, 변경됐죠? 어, 심심한데 제 전화번호 공일공 write, 예, 공, 아, 일공일로 썼네. 공일공 <laughs> write 공일공 앞에 공은 빼지고 십이 됐네요. 사사공구 write 사사공구, 그 다음에 사공오칠, write, write, 어? Write. 아, 변경됐네요. 제가 밑에 걸 잘못 봤네. 사공오칠 변경됐죠? 이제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거 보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write를 해보겠습니다. 이쪽 피엘씨가 변경되는지 여기를 auto update로 놓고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게 해놓고요. 예, 제가 여기다가 그러면 true니까 false를 한번 넣어볼까요? 예, write. 예, 그러면 false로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십인 거를 음, 뭘까요? 백? 십인 거를 알기 쉽게 팔팔팔팔, 네, 팔팔팔팔. 그러면 여기 십이 팔팔팔팔로 변하죠. 여기 팔팔팔팔, 디비디 이 점 영, 디비디 이 점 영, write. 네, 변경됐죠? 팔팔팔팔. 그 다음에 칠칠칠칠 write. 네, 그러면 칠칠칠 변경됐죠? 여기는 육십육 변경해 볼까요? 여기는 사공오칠인데 육십육으로 write, write 육십육 변경됐죠? 그 다음에 이오칠칠을 어, 오, 오, write. 그러면 아, 여기가 write가 아니라 제 걸 write 해야죠. <laughs> 깜빡했습니다. 실시간 업데이트. 제 거 오를 write, write 하면 어? 변경한 업데이트를 read. 아, 얘가 좀 느리네요. 오, 지금 업데이트가 꺼졌다가 제가 잘못 켰습니다. 네, 지금 업데이트 되고 있죠. 야매도를 어, 스, Smart Factory Factory로 write 하면 어 잠깐만요. 버그가 났네요. Write 함수에 어, 아, 문자 길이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열네 개를 해놨는데 잠깐 제가 태그를 스톱을 걸어 놨네요. 여기다가 에프 구를 걸어 놨네요. 제가 테스트 하느라고. 아, 버그가 아니고 예, 디버깅 모드를 실행해 놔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십인 거를 사백, 사백으로 write 하면 지금도 디버깅 모드 해놨죠. 제가 잠깐만요. 디버깅 모드 끄고 계속 실행.
사백으로 write 했고, 옆으로 여기 사백으로 변했죠. 이쪽은 어, 육백, 육백을 하면 끝에 이제 육백으로 변하겠죠. Write auto run. 어, 또 안 되네요. 뒤에 거 내가 뒤쪽 태그는 아직 안 해놓은 것 같은데, 음, write는 안 해놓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 아직 프로그램이 뒤쪽까지는 안 돼 있네요. 한번 볼까요? 디버깅을 한번 볼까요? 뒤쪽 프로그램이 십이 번이니까 십이 번에 에프 구, 에프 구 걸어서 태그 걸고요. 제 소스 프로그램을 설명드리는 차원에서 한번 write 실행해 보겠습니다. Write 됐죠? 그러면 태그에서 어, 바이트, 바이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디비디 오십 맞고요. Write 값은 육백 맞습니다. 네. 그러면 얘가 서브루틴을 돕니다. 함수를, 함수를 도는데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수가 뭐로 가는지. 그러면 이쪽에서 에프 구를 하고요. 뭐로 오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디버깅 하는 모드에서 에프 육백, 육백이 그대로 전달됐죠. 그러면 에프 십 제대로 함수가 안 나는지 볼까요? 바이트, 바이트로 오고요. 예, 그 다음에 address는 디비 원에 디비비 오십 점 영 맞고, 예, 육백이라는 함수 에프 십 그럼 바이트로 가죠. 그 다음에 이쪽에 예, 들어가고 예, 출력 에러가 났네요. 아, 바이트는 육백이 안 되죠. 예. 산술연산의 오버플로우 발생, 예, 육백이 안 됩니다. 아, 아. 그러면 육백을 넣으면 안 되네요. 음, 다시 예. 바이트의 최대수는 육백이 아닙니다. 바이트이기 때문에 팔 비트이기 때문에 그러면 사십, 사십만 넣어볼까요? Write 예. 똑같이 가죠. 그러면 예, 바이트에 오십에 예, 태그가 사십, 에프 십. 예. 그러면 예, 에러 try catch로 안 넘어갔죠? 예, 그러면 계속 실행으로 해서 변경됐는지 볼까요? 사십이니까 와처에, 와처에 예, 사십으로 변경했대요. 오버플로 났습니다. 육백이. 예, 바이트에 육백이 오버플로 나서 그런 거고요. 프로그램은 제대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프로그램에 심어 봤고요. 이거는 에스 세븐에 대한 그 타입, 타입별로 address별로 에스 세븐 피엘씨를 reading하는 거고요. 에스 세븐 피엘씨로 가면 예, 지금 PLC device connection하고 semantic connection하고 각 함수별로 해놨고요. 이거는 제가 에스 세븐 예, 아이피에스 세븐 Link Advanced라는 그 라이브러리를 import 했습니다. 예, 디엘엘, 아까 보여드린 그 디엘엘 파일, 인터넷에 구글링해서 구한 요 디엘엘 파일들을 예, 참조 라이브러리에 넣고 import한 다음에 프로그램, 기존 제 Fanuc 뭐 Fanuc FOCAS고요. 포커스에 지금 심어 놓은 겁니다. 제 프로그램. 이렇게 해서 Fanuc, Fanuc의 그 NC, 요거는 한번 설명드렸죠. 지금은 connection을 안 하고 있고 지멘스까지 넣어서 각 타입별로 address별로 OPC 유에이를 세팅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지멘스의 OPC 유에이가 좀 간단하고 되게 편하게 되어 있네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굉장히 뭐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면 이 OPC 유에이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어, 지멘스 NC, 저희 나라에 뭐 Fanuc 다음으로 많은 게 지멘스 엔씨겠죠. 지멘스 엔씨의 이 OPC 유에이를 설정함으로써 지멘스 엔씨나 지멘스 피엘씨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가져갈 수 있겠죠. 요즘 현대 자동차 쪽 설비들이 예전엔 미쯔비시를 쓰다가 삼성은 미쯔비시를 많이 거의 표준으로 쓰고 있고요. 현대자동차도 예전 그 이에프 소나타 때 미쯔비시 그 표준을 만드는 거로 아는데 요즘엔 지멘스를 많이 표준으로 가져가더라고요. 이 OPC UA 방식이 기본 지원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한 느낌입니다. 지금처럼 OPC UA, 지멘스의 OPC UA 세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세팅한 제 프로그램, 예, 제가 저번 주 목요일쯤 택배를 받고 목, 금, 토, 일 주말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좀 해봤습니다. 잘 동작을 하고요. 초반에 이제 rear 함수에 대해서 조금 이 실수 영역이 하나 보여드리면 조금 까다로운 게 있었습니다. 왜냐면 실수라는 게 이제 소수점을 관리하는데 오 점 뭐 오오 오 점 칠칠칠 이렇게 해서 write를 하면 오 점 칠칠칠인데 제가 read를 하면 read함수, read함수를 read하면은 이렇게 지금 잘 나오는데 이게 PC 상에는 그 예로 Visual Studio의 single, single이라는 게 이제 단 부동소수점 방식에서 이제 단정도, 배정도로 나눠지는데 그 함수를 실제 실측이랑이 값이 좀 상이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헤맸는데 다행히 좀 찾았습니다. 찾아서 잘 reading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Siemens, Siemens S7 OPC UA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고요. OPC UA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